大家好, HSK 강사 리우입니다. 자, 오늘은 VOCA 리우 이십오 일차 음, 삼백육십일 페이지 사백구 번 字 모를 보겠습니다. 이 모자는 왼쪽에 나무 목자가 있고 오른쪽에 발음이 나온 건데요. 이 모자는요, 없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 나무로 이 없는 물건을 본떠서 만들었다. 이렇게 외워두면 좋겠죠. 자, 명사로는 규범, 본보기, 모범 이런 뜻이 나오고 거기서 파생된 단어가 模范이라는 단어 나오죠. 그리고 본뜨다, 모방하다라는 뜻에서 模仿, 모방하다 우리나라 한자가 그대로 나왔고 模糊, 모호하다 이런 거 흐릿하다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한자가 이것도 나왔는데요. 자, 먼저 模范을 보면 이게 모범과 모범적인 사람, 그래서 동의어로 榜样이 있거든요. 사실 榜样이 훨씬 많이 쓰이죠. 그 다음에 이제 어, 형용사로는 모범적이다, 본보기가 되다 이런 뜻이 있네요. 삼백육십이 페이지로 넘겨서 그 호응 관계만 봐볼게요. 바로 模范市民 하면은 에, 모범 시민, 그 다음에 劳动模范, 예, 이 노동자의 모범이다 이 말인데 결국은 모범 근로자다 이거죠. 그래서 이 두 개의 호응 관계 알아두시면 되겠고, 네, 중요도는 살짝 떨어지긴 합니다. 아까 榜样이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 模仿, 모방하다, 흉내내다 이 단어는 우리나라 말하고 독음이 똑같은데요. 예문을 보면 小孩子喜欢模仿大人的动作. 네, 어린아이는 이 어른의 동작을 모방하기 좋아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 급 필수 단어인 또 模糊를 보겠는데요. 模糊는 모호하다, 뚜렷하지 않다. 반대로는 清晰. 그러면 清晰는 뭔 뜻이겠어요? 네, 뚜렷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예문을 보면 他在我脑海中的印象越来越模糊. 예, 내 머릿속에 있는 그의 인상은 갈수록 모호해졌다. 예, 모호하다, 흐릿하다, 뚜렷하지 않다. 이렇게 공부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별표 단어, 네, 확장 단어인데 模糊의 糊자하고 어, 糊자가 들어가서 만드는 단어 糊涂 이 단어, 이 단어도 필수 단어, 오급 필수 단어 많이 나오죠. 네, 흐리멍덩하다, 어리석다, 멍청하다, 내용이 혼란스럽다. 이렇게 네, 어리석다란 것과 그 다음에 내용이 혼란스럽다, 헷갈린다. 이 두 가지 뜻 좀 다르니까 같이 암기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어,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再见.